안녕하세요. 주식하는 맹꽁이 주꽁이입니다. 오늘 영상은 두 가지 종목의 지원금을 보내 추가 매집을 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첫 번째 종목은 팬오션입니다. 첫 번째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저는 팬오션을 칠월 십이일쯤에 열 주 정도 매수하여 시야를 밝혀두었습니다. 더 빠지는지 반등하는지 지켜보자 하는 생각이었죠. 다음날 더 빠지는 듯 하더니 이번 주에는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 사이에 새로운 뉴스나 변동 상황은 없습니다. 대신증권의 목표가는 여전히 팔천팔백 원입니다. 지금 이 자리가 역사적인 반등의 자리로 기억되길 희망해 봅니다. 두 번째 종목은 유한양행입니다. 이 종목은 칠월 초에 약 오만 육천 원대일 때 시야를 밝혀두었습니다. 첫 번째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이 종목은 이백사십일 선과 만나는 오만 팔천 원 부근이 오면 지원금을 보내 추가 매집을 할 계획이었습니다. 오늘 조금 밀리는 듯한 모습을 보였지만 칠월 초와 지금 바뀐 상황은 없습니다. 대신증권의 목표가도 팔만 육천 원 그대로입니다. 해서 오늘 지원금을 보내 추가 매집을 하였습니다. 이 차트가 이백사십일 선을 뚫고 모든 이평선들이 올라가 보길 희망해 봅니다. 주꽁이가 경제활동을 그만두고 자연으로 돌아가는 그날까지 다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. 이 영상은 주식을 추천하거나 고-, 투자를 권유하는 영상이 아닙니다. 언제나 항상 투자에 대한 책임은 본인에게 있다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라고 신중하고 성공적인 투자를 하시길 바랍니다. 이 영상은 주꽁이가 종목에 관심을 갖게 된 계기와 매입의 이유, 앞으로의 계획을 기록하는 영상입니다. 실패를 기록함으로써 실패를 줄이고자 함입니다. 여러분들은 실패보단 성공이 많기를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